자, 비티입니다. 뭐 오늘부터는 또 이 이천이십육 년도 이 수능특강 교재들 나온 걸 조금 조금씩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수능특강 중에서 수능특강이 영어 또는 영어 독해 연습 그리고 이렇게 듣기 이렇게 세 가지 책으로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도 영어, 영어 영역, 뭐 파트 원 유형편의 제일 첫 번째 거, 그 뭐 이 목적 같은 거, 글의 목적 파악하는 거죠. 이렇게 글의 목적 어쩌고 이런 게 제일 앞부분에 나와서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풀 것 같지만 요즘은 이런 거부터 틀린 애들이 많다 그랬죠. 그래서 이건 뭐 글의 목적이 있는 것들은 보통 보면은 이 수능 특강이 한 어떻게 보면 유형의 예문이 한 네 개 정도 보통 나와요. 뭐 짧은 거는 그보다 더 적게도 두 개, 세 개도 있긴 하지만 이 보통 글의 목적 파악이든 뭐든 하여튼 유형이 돼 있으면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앞쪽에 좀 쉬운 어떤 유형들은 뭐 한두 문제 정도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뭐 보통 다들 그렇게 뭐 하나하나 다 볼 필요는 없다고들 생각하니까 막상 수업을 해도 저 같아도 이런 이 수능 특강으로 수업을 해도 이런 앞쪽에 있는 유형들은 몇 개만 보고 그냥 한두 개만 보고 넘어가고 뒤쪽에 좀 어려운 유형 봐요. 애들이 또 이거 보다가 이쪽 목적 그냥 좀 쉬운 유형에도 조금 아, 이 지문은 조금 이해가 잘 안 된다고 하면 또 봐주지만 이런 거는 그냥 한두 문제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자, 보면 이 글의 목적. 자, Dear Mister Smith, Sincerely Emily Johnson에서 Emily Johnson이라는 사람이 미스터 스미스한테 보내는 글이에요, 글. 자, last October first, 지난 시월 일일 날 I bought a sofa. <laughs> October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생각난다. 예전에 무슨 시사 프로그램에 자기 남자친구가 뭐 배달일을 하는데 그 배달일을 하는 이런 거는 상관없는데 October라는 단어를 무슨 단어인지 모른다고. October가 뭐 시월이라고 월을 나타내는 단어도 모를 뿐더러 읽지도 못하고 October라는 단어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 계속 남자친구랑 계속 만나서 나중에 결혼이라는 것도 해야 될까? 그렇게 좀 어떻게 보면 의견을 구하는 그런 글을 봤는데 거기에 대한 댓글이 뭐 당연히 뭐 아, 너무 이렇게 많이 대화가 잘 안 되면 헤어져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여자를 욕하는 그 여성을 욕하는 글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 남자랑 헤어질 뭐 어떤 이 건수를 찾는 거냐고, 남자랑 헤어질 핑계를 찾는 거냐고, 어, October를 모르면 어떠냐고, 저런 거 모르는 거랑 살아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 몰라도 October를 모른다고 해서 뭐 죽진 않죠. 그렇지만 말 그대로 뭐 잠깐 보고 이렇게 연애를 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고 좀 오랫동안 보고 지내고 그리고 또 나중에 어떤 결혼을 생각하고 그러면 당연히 어떤 대화가 통해야 돼요. 대화가. 대화가 통하지 않으면 뭐 그 관계가 오래 지속되지 못해요. 그래서 뭐 많이 알고 적게 알고 뭐 그런 어떤 이 학문의 차이보다도 그게 어느 정도는 조금 뭐 어떤 대화가 돼야 되는데, 이런 약간 학술적인 건 아니다 하더라도 이런 October 이런 영어 어떤 관련된 것은 이 사람은 한 개도 모르고 뭐 자기는 어느 정도 알고 나중에 결혼해가지고 살 때도 똑같잖아. 입장 바꿔놓고 자기 어떤 만나는 여자친구가 너무 이런 것들이 돼서 아는 게 없어. 그러면 나중에 뭐 결혼해서 과연 애를 잘 키울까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어떤 생각, 걱정 많을 거 아니야. 차라리 그런 생각과 걱정이 많을 것 같으면 그냥 자기하고 비슷한 수준의 사람을 만나는 게 제일 낫죠. 괜히 그런 쓸데없는 걱정, 쓸데없는 뭐 이 불화가 생길 건수가 있으면 차라리 뭐 긴 관계를 유지하기 전에 생각하고 정리하는 게 낫죠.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되게 사소한 것 같아도 저처럼 이렇게 벌써 뭐 오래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그게 나중에 되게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게 사소하게 막 October를 알고 모르고 뭔 상관이냐 그런 게 아니라니까. <laughs> 자, 어쨌든 지난 October first, 시월 일 일에 I bought a sofa from your website. 당신 웹사이트에서 내가 소파를 하나 샀다. I paid six hundred fifty dollars on my credit card. 그래서 신용카드로 육백오십 달러를 지불했다. 그리고 it, 그 소파가 was delivered, 수동태 이렇게 배달이 되어졌다는 거 언제? 특정한 날 앞에 전치사 on 써서 October tenth. 근데 unfortunately, 불행히도 your product, 당신 제품이, 당신 상품이, product가 has not performed, perform이 왜 수행하다 이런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has not performed well, 잘 수행을 못했다는 소리니까 제 기능을 제대로 못했다는 거. 어떻게? One of the legs, 그 다리, 소파 다리 중에 하나가 broke off, 부러져서 떨어져 나갔다는 거. 언제? On October thirtieth. 결국은 배달돼서 사용하고 한 이십 일쯤 됐는데 다리 하나가 부러져 나갔다는 거야. 그래서 그 소파가 지금 어떻게 unsteady, steady라는 게 꾸준한, 안정된 이런 소리인데 꾸준하지 않다, 안정되지 않다, 안정적이지 않겠죠, 당연히. 그러면서 뭐 rocks, rock이 동사로 쓰면 이게 흔들리다 또는 흔들다는 자타 동사로, 이건 지금 자동사로 흔들린다는 거, 소파가 많은 동안. While I sit on it, 내가 그 소파에 앉아 있는 동안 소파가 rocks, 흔들리는데 그게 어디 흔들리지 않아서 rocking chair라서 그렇게 편안하게 흔들리는 게 아니겠죠. 소파 다리 하나가 부러져서 삐걱삐걱거리면서 흔들리는 거 있지. So it's not comfortable or relaxing. 그래서 그 소파가 comfortable, 편안하지도 않고 relaxing, 좀 이렇게 좀 느긋하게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것도 아니란 거. I have not used this sofa. 내가 이 소파를 어떤 식으로 사용하지 않았다고? 왜 어떤 방식으로? 이 뒤에 동사부터 나오니까 대체 주격관대죠.
어떤 방식으로? Would cause any damage. cause가 동사로 뭐를 야기시키다, 원인이 되다 이런 소리잖아요. 어떤 damage, 손상을 야기시키는 그런 way, 방식으로 소파를 사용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부러 소파를 뭐 부러뜨리고 손상을 입힌 게 아니라는 거죠. I filed a report. 어떤 보고서를 파일했다라는 말은 어떤 뭐 어떤 신고를 했다는 거. 뭐에 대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어디다가 The customer service page on your website. 당신 웹사이트에 고객 서비스 페이지에다가 언제? On November fifth and seventh. 뭐 십일월 오일과 칠일 날 이 문제에 대해서 I filed a report. 어떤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말이니까 어떤 그 이 웹사이트에다 그런 내용을 실었다는 거. 근데 no one has written back. 현재 완료를 썼다는 건 아무도 has written back. 지금까지 아무도 답장을 해주지 않았다니까. 그렇게 문제에 대해서 오월, 십일월 오일, 십일월 칠일 이렇게 이틀 동안 그렇게 글을 올려놨는데 아무도 답장을 안 해줬다는 거야. 그래서 to resolve this problem. resolve도 해결하다, solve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I'd like, 내가 뭐 하길 바란다고, 당신 회사가 to pick up this sofa. 이 소파를 pick up. 가져가기를. 뭘 없이 with no charge. charge라는 말 여기 이제 어떤 비용이 되겠죠. 비용, charge. With no charge. 어떤 비용 없이 이 소파를 픽업하고 또 뭐 to refund, 환불을 해주기를. 어떻게? six hundred fifty dollars I paid. 내가 지불한 육백오십 달러를 refund, 환불해주기를 I'd like, 바란다는 소리야. I have enclosed. 내가 동봉했다는 소리죠. enclose라는 게 이제 동봉하다. 어떤 뭐 봉투나 이런 편지에다 같이 집어넣는 거요. 뭐를? copies, 복사, 복사한 거. 뭘? The record, 기록, 어떤 물건 구매하면서 했던 기록들, 뭐를 포함해서, 전서 뭐뭐를 포함해서 하는 소리. 뭘 포함해서? My receipt, 영수증. 그리고 delivery invoice, 이거는 밑에 뭐 어떤 이 납품 송장, invoice가 송장인데 결국 배달했다는 그 배달, 우리도 뭐 택배 같은 거 이렇게 하면 택배 송장 있죠. 그러니까 어떤 납품 송장, 그리고 photos of the broken sofa, 그 부서진 소파 사진, 뭐 이런 것처럼 그 기록들을 내가 have enclosed, 동봉해서 보냈다. 이거는 결국 뭐 그렇게 동봉해서 보냈다고 하는 것처럼 I have enclosed. 이건 지금 뭐 이 편지 같은 걸 글을 써서 그 편지에다가 동봉해서 기록들을 보냈다. 웹사이트에 올려놨더니 아무 답이 없으니까. 아, 그래서 I look forward to your reply. Look forward to도 잘 나오는 거죠. Look forward to 할 때 특히 to가 to 부정사가 아니고 전치사예요, 전치사. 그러다 보니까 to 뒤에는 이렇게 look forward to 뒤에 명사 상당 없고만 해야 돼. 동사고만 아니지 동명사 와야 된다고. 이 to가 to 부정사가 아니고 전치사 to인 경우를 몇 개 외우라는 것 중에 look forward to가 들어가죠. 내가 뭐를 기대하고 있다고? Look forward to. 뭐를 기대하다, 고대하다 이런 소리야. 뭐를 고대하고 있다고? Your reply, 당신의 답장과 그리고 resolution to my problem, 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I look forward to, 기대하고 있다, 고대하고 있다는 거.
I will until, I will wait until, until 뭐 할 때까지. I will wait until December twelfth. 내가 십이월 십이일까지는 기다리겠다. 어, 십이, 십이 내 생일인데? 그때까지는 기다리겠다. 뭐 하기 전에. Before I contact the Consumer Protection Office. 이런 말, Consumer Protection Office, 소비자 보호 Office, 사무실, 그러니까 소비자 보호원, 소보원이라고 우리 보통 얘기하는 소비자 보호원이 되겠죠. 이 소비자 보호원에다가 to get help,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소비자 보호원에 contact, 연락하기 전에 내가 십이월 십이일까지는 기다려 보겠다는 거. 음. 이건 지금 이 글 쓴 날짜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데, 뭐 십일월 한 뭐 오일 칠일 날인데 답장이 없어서 어쩌고 하니까 한 십일월 중순 또는 십일월 한 말쯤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한 십이월 십이일까지는 내가 소비자 보호원에 도움을 요청하기 전까지 한번 기다려보겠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글을 보내놨으니까 이 글의 당연히 목적은 뭘까? 일 번 소파 다리 교체를 요청하는 거 아니죠? 구매한 소파의 배송 지연을 항의하려 이것도 아니죠. 부서진 소파의 수거, 픽업해 가라는 거. 그리고 refund, 환불을 해달라고. 이게 답이겠죠. 구매한 제품의 교환이 가능한지 아니고 소비자 보호원, 아까 전에 봤던 이 Consumer Protection Office에 불만을 제기했음을 알리려, 그것도 아니에요. 충분히 답이 삼 번이라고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뭐 이 번이나 아니면 뭐 어떻게 뭐 오 번이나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조금만 더 꼼꼼히 읽고 생각하면 정말 아무렇지 않게 풀 수 있는 거를 여기서부터 틀리고 가는 학생들도 꽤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가볍게 생각하지만 이거 이 점짜리나 아니면 글 순서 이 점짜리나 똑같은 이 점짜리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도 정확하게 무조건 잘 맞춰야지. 이런 거 대충대충 해서 틀리면 솔직히 뒤에 뭐 맞을 뒤에는 잘 맞출다는 것도 말도 안 되지만 뒤에 막 고생고생해서 맞춰놓고 앞쪽에 이런 문제들, 쉬운 문제들 틀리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 잘 보라고. 너무 쉽다고 생각해서 대충 보지 말고. 오케이?